로로키입니다. 오늘은 쿠쿠와 함께 할 건데요.
여, 잠깐만, 지금 형아 어딨어?
하하. 나 거기서. 자, 오늘,
여기 나랑 머리띠가 똑같은 곳이 있어.
그리고 왜, 우리 누나 한 명 있습니다.
여기 있다.
우리 형제고, 그 다음에 또 한 명 누나 있기 때문에 남매입니다. 누나 지금 밖에 놀러 갔어요. 누나 얘기는 그만하고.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얘기는 그만해야 돼.
누나!
누나 밖에 놀러 갔잖아.
누나 미안해.
근데 나,
따시기.
에?
둥글게 둥글.
무게 짝짝!
잠깐만요, 저건 친구야. 나 좀 살려주라.
그리고 누나한테 들었는데, 종캠럼님인가? 그 님이, 우리 누나 유튜브 구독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누나 부계라고 막 우겨가지고, 이거는, 제가 하는 거입니다.
아, 잠깐만. 살려주쇼, 살려주쇼.
종캠러님.
여기까지 따라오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여기까지 어떻게 따라가? 여기까지 어떻게, 여기 버기 쏩니다.
달달달달달달달. 아, 아, 아.
스킨 꾸밀까요, 여러분들? 자,
와, 살았다.
월호,
저 지금 바다에 빠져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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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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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호, 어허, 안 돼, 어허.
형아, 지금 어디야? 형아, 어디야?
나 이거, 버기섬.
거기서? 나도 갈게.
허도, 슈슈, 수렁, 하다,
나도 지금 대나무 헬리콥터가 있어서 갈 수 있어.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는, 몰라요. 예. 모릅니다. 예. 이거 진짜 제 목소리예요. 와. 75렙까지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있다.
자, 그리고 오늘
버기섬으로 출동!
저 휴대폰이 없어요. 예.
네, 저희는 휴대폰이 없습니다.
누나는 휴대폰으로 유튜브 찍지만 우리는 패드로 유튜브 찍는다.
응. 응.
헤헤.
이런 불쌍한 사람들.
아, 우리가 더 불쌍해. 헤헤.
지금 버기섬에 왔어요.
야, 쿠쿠 하세요! 아, 하세요!
크크, 하세요.
광고 아니에요. 예, 쿠쿠.
크크.
아, 쿠쿠 하세요? 쿠쿠다.
잠깐만, 나 열매 좋은 것 좀 줘.
못생긴 쿠쿠 안녕.
야, 내가 못 이겼다니.
야, 우리 스킨 꾸밀래?
뭐?
너가 이렇게 꾸며. 이거 옷. 우리 형제니까 옷을 똑같이 꾸며야 되지.
왜?
빨리 꾸며라, 쿠쿠. 나 실명 말해버리기 전에.
나갔다 올게.
저도 일단은 꾸며야 되겠어요. 일단 나가서 빨리 꾸미자.
나 지금 멈췄어.
쿠쿠 하세요.
하세요.
짝짝짝 짝 짜자짝짝
제가 지금 몇 살인지 아십니까?
짝짝. 이거 누나. 이거 누나거든요.
뭐?
이거 누나.
나도 누나 있어.
나도 누나 여기 있어.
근데
누나! 근데 누나 아이디는요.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해야 돼.
알겠어, 누나.
우리 죽어 누나한테. 헤헤.
나 근데 옷을 뭘로 할지 모르겠어.
티셔츠 한번 꾸밀게요.
신체!
티셔츠!
복장!
티셔츠! 강아지다. 귀엽다.
귀여워.
아, 이건 뭐지? 이, 포독, 포독, 포독. 이거 이상해. 이거 이상해. 뭘 꾸미지? 그냥, 모자를 입어야 되겠네. 이거. 아니야, 이거. 한국 모자? 아니야. 한국? 로블록스! 로블록스! 로블록스는 꿀잼. 쿠쿠 하세요.
로블록스는 내 친구들이
대머리. 헤헤, 대머리 됐어요.
쥐랑 소가 있어. 내 친구들 쥐, 소.
헷, 대머리.
누구를 고를까? 나는 쥐. 소 말고. 나는 신체에서 오른다리, 오른팔 두껍게 할 거야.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얼굴.
두꺼워졌다.
두꺼워졌다.
여기도 두꺼워졌고, 두꺼워졌고,
히히. 안녕하세요. 안경 씁니다. 안경 파워.
마지막 두꺼워졌고, 몸통.
어깨 파워, 어깨 파워, 어깨 파워, 어깨 파워, 어깨 파워, 파워.
잠깐만, 이게 더 나은데? 오케이. 가래떡같이 생긴 건 조용히.
이거 일단 받아야 돼.
먼저 티셔츠, 셔츠에서 형아랑 똑같은 걸 하고,
복장 들어갔어. 근데 지금
다 필요 없고,
배터리 없는데.
뭐,
24%군. 배터리가 없어요. 뭘 꾸며야 되지?
일단은
등을 꾸밀까요, 여러분들?
너무 오래 걸려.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우리,
됐다, 나 다 꾸몄다.
야, 우리 그 뭐였더라? 이거 dropper 하는 거 조금만 하자, dropper. 이거 재밌어.
어?
누나가 했는데 재밌대. 나 따라 들어와라.
그래? 어!
오! 안 들어가죠!
안 열렸어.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들어가자.
잠깐만. 우리 이거 할래? 푸나펌.
안 돼. 나 푸나펌 싫어. 헤이. 끄다, 끄다.
빠빠, 빠빠빠. 형아 예전에 엄청 좋아했잖아.
어, 해. 자, 이제 빨리 trooper 같은 거 하는 거. 그다음, 113레벨까지 있대요.
맞대요.
누나 이거 잘했는데. 누나 이거 100 몇.
떨어지다.
와, 107.
잠깐만, 형아 가지 마.
허, 난 먼저 시작한다. 띠링. 무지개다. 이거 그냥 이렇게 떨어지기만 하면 되는 걸요.
그거.
눈뽕! 아, 눈 아파. 아, 내 눈.
눈뽕이 뭐야?
내 눈. 아, 내 눈이 썩었어.
왜 썩어?
여기에서 쿠쿠 좀 기다리다.
나 지금 쿠쿠는 내려가고 있다.
쿠쿠 하세요. 쿠쿠.
아, 내려간다.
눈뽕. 쿠쿠야!
뻥.
쿠쿠, 쿠쿠, 쿠쿠 일로 왔다.
왔어요, 자.
쿠쿠야, 일로 와.
와, 진짜 높다.
쿠쿠야, 쿠쿠야, 일로 와. 보자.
있어.
보자. 스킨 보자, 너.
야.
야, 너 스킨 보자고, 멍. 스킨 똑같네. 내려가자.
네.
와, 오, 이거 죽는다. 오, 죽는다. 오, 깨꾸닥 한다, 깨꾸닥. 아, 니 도망가, 도망가.
깨꾸닥! 잠깐만, 저 깨꼬닥 해도!
나, yes, 3레벨, yes.
깨꼬닥 해도 깨꼬닥.
와, 와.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왜 눈이.
다시 우리 함께 흘러.
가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똥.
우와, 통과! 레벨 3.
부방, 우, 나, 5인데.
우리 함께 흘러가요.
다, 나, 깨꾸닥. 그러면 여기서 멈출게요.
레벨 4.
여기서 멈출게요. 하하.
나!
그러면 로로키 되었습니다.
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